주셔서 택한 백성들의 삶을 복되게 해주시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와 말씀으로 함께해 주시니 감사합니다. 다시 오실 주님 맞을 준비하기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예수님의 교회가 되게 해주시고 출입하는 자들마다 영혼이 잘 되고 범사가 잘 되고 영육간에 강건하여 주님이 만들어주신 그 자리를 잘 지키고 또 그 자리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교회가 되게 해주시고 성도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. 믿음이 연약하여 아버지 세상의 것에 휘둘리고 또 연약한 아버지의 믿음으로 인하여 아버지 사단에게 휘둘리는 어리석음에 빠지지 않도록 주의, 주님의 몸된 교회를 지켜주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. 특별히 이 시간 주님의 주신 복을 따라 믿음으로 아버지 하나님 앞에 헌금을 구별해 드렸사오니 주님이 연로하시고 하늘 천국에 들이사 두 손으로 축복해 주심으로 저들이 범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주님의 주신 자리를 잘 지키는 성도로 승리하게 해주시고 충성하게 도와주시옵소서. 우리 주의 뇌물이 쓰여지는 곳에 주의 영광이 나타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뜻이 실현되게 해주시고 쓰고도 남음이 있게 도와주시옵소서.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